오늘 누가 저한테 와서 얘기하더라고요. 한화하고 롯데가 고구마 야구 같다. 예, 진짜 sweet potato 야구다 이렇게 얘기해 주시는데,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차라리 고구마는 달기라도 하지, 영양소라도 있지. 고구마한테 실례죠. 예. 이거는 고구마가 아니라 그냥 누가 와가지고 저한테 아가리 벌려 이래서 신문지를 집어넣는 거랑 똑같다니까요. 이 신발 깔창 같은 새끼들아. 자, 그러면 지금부터 데일리 야구 리뷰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엔씨 다이노스와 삼성 라이온즈의 경기인데요. 와, 여기는요, 오늘 데이비슨이 왜 영안타로 삼 타점을 했을까요? 사 번 타자 데이비슨인데 일 번 권희동, 이 번 김주원, 삼 번 손아섭인데 얘네들 대단했습니다 오늘. 일단 엔씨 칭찬부터 하면요, 이 박민우 선수가 이제 오늘 빠졌지만 권희동 선수가 리드오프로 출전했는데, 권희동 선수가 오늘 초반부터 상당히 좋은 모습 보여줬기 때문에 엔씨의 타선을 이끌었다 이렇게 이야기 드릴 수 있는데, 권희동, 김주원, 손아섭 세 명이 안타 열 개, 볼넷 세 개를 합작했습니다. 권희동 선수가 일 번 타순에서 사 타수 삼 안타, 볼넷 두 개, 그리고 김주원이 사 타수 사 안타, 손아섭이 육 타수 삼 안타, 이 일, 이, 삼 번이 십삼 출루를 합작했기 때문에 사실은 데이비스는 여기에 있으면 진짜 타점 뷔페죠. 가만히 있어도 타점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이호준 감독이 팀을 잘 만들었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감독이 사실은 두 가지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뭐 대단한 타격을 가르쳐주고 대단한 투수력을 만들어주고 그런 게 아니라 일단은 선수 관리, 건강하게 갈 수 있도록 관리 첫 번째. 두 번째는 선수에게 어떻게 보면 컨디셔닝도 컨디셔닝이지만 멘탈로 기가 죽지 않도록 파이팅 해주는 거, 이것도 저는 감독의 역할을 생각하는데, 일단 첫 번째로 박민우가 다치니까 어느 정도 쉬게 해주면서 바로 권희동을 투입하는 이 관리도 좋았고요. 두 번째로 저는 사실은 걱정 많이 했잖아요. 제가 개막전 때 전사민이 사실점을 하는 거 보면서, 그거 보면서 어떤 감독이라도 사실은 야 이거 내가 잘못된 거 아닌가? 이 플랜 바꿔야 되지 않을까? 그러나 이호준 감독은 본인이 이제 아 내가 개막전에 제일 잘할 거라고 생각했던 게 전사민이다 이런 얘기까지 했는데 한 경기 못했다고 내보내는 게 아니라 믿어줬고, 지금 전사민이 오늘도 팔 회를 막아줬거든요. 이런 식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김진호, 전사민 이렇게 필승조도 완성이 됐고, 타선만큼 믿음직한 건 아니지만 불펜도 어느 정도 만들어졌다. 되는 집안이죠 이게. 자, 오늘 손주환 선수도 데뷔 첫 승을 거뒀고요. 목지훈 선수는 보크를 두 개를 범하면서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었지만 어쨌든 엔씨 다이노스는 오늘 엎치락 뒤치락 하는 상황에서 삼성을 상대로 굉장히 강력한 타선의 힘을 보여주면서 올라오는 삼성 투수마다 힘들게 만들었어요. 십칠 안타를 때려내면서 십일 득점. 오늘 이 경기를 가져왔습니다. 특히 마지막에 칠 대 오로 앞서 나가고 있는 상황에서 구 회 사 득점을 하면서 십일 대 오 완벽하게 도망가면서 마무리 투수가 불안한데 그 마무리 투수가 나오지 않아도 되는 상황을 만들었기 때문에 이 부분이 오늘 엔씨 다이노스의 포인트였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삼성이 타선이 얼마나 경기를 했다고 벌써 식으면 안 되거든요. 이재현 선수 홈런 외에 좀 침묵을 많이 지켰습니다. 삼성의 안타가 좀 많이 안 나오면서 오늘은 삼성이 이걸 조합해서는 이길 수 없는 그런 게임이 됐고, 그리고 삼성은 수비의 팀 아닙니까? 초반에 수비가 조금 덜커덕거리는 부분이 있어요. 물론 뭐 임창민 투수 그리고 이병헌 선수 포수, 이 백업 포수의 이제 실책이 있긴 했지만, 그리고 김영웅 선수가 또 일 회부터 실책을 했거든요. 아, 이 뭐 삼성은 잘하다가 실책 한 번만 해도 너무 뭐라는 거 아니냐 하는데 삼성은 강점이 수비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지켜가줘야 됩니다. 투수라는 게 좀 뭔가 이기적인 동물이기도 한데 믿었던 수비가 실책하면 더 기스가 많이 나는 것 같아요. 제가 생각했을 때 수비 잘하는 팀이 수비 실책하면 투수 입장에선 더 타격으로 다가오는 것 같아요. 왜냐면 버릇이 <laughs> 너무 나빠진 것 같기도 한데 아무튼 십일 대 오로 이렇게 엔씨가 삼성을 잡아내면서 승리를 거뒀고, 아, 지켜볼 일입니다. 여러분, 오늘 엔씨 박민우가 빠졌거든요. 진짜 민우 다이노스 이런 이야기도 있을 정도로 엔씨가 박민우 비중이 큰 팀인데 박민우가 빠져도 이 정도다. 자, 오늘 그 뒤에 있는 하위타 선수 뭐 노태훈 선수가 이제 진짜 소금 같은 역할, 이가 없으면 잇몸으로 이런 얘기가 있는데 잇몸 역할을 해줬고, 엔씨 다이노스 같은 경우는 초반을 정말 잘 넘겼다. 여러분, 엔씨가 정말 어떻게 보면 대진운이 참 안 좋은데 이틀 연속으로 기아 삼성을 만났는데 삼 승 이 패로 출발하고 있거든요. 엔씨는 정말 좋은 출발, 어떻게 보면 상남자의 팀 키움의 약간 좀 업그레이드된 느낌이거든요. 그리고 삼성은 또 제가 너무 삼성 안 좋은 얘기만 한 것 같은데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삼성은 그렇잖아요. 아직 레이에스하고 원태인 출발도 안 했습니다. 이 팀은 남들보다 좀 스타트를 늦게 하는 팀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두산전에 원태인하고 레이에스가 나왔을 때 이들의 피칭을 한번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어쨌든 엔씨와 삼성의 주중 시리즈는 엔씨 다이노스가 권희동 선수의 멋진 활약, 그리고 김주원이 진짜 특급 냄새가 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와, 김주원은 진짜 최고인 것 같아요. 유격수 넘버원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십일 대 오로 승리를 거두면서 위닝 시리즈를 오히려 엔씨가 가져갔다, 이렇게 이야기 드립니다. 삼 강 중에 두 팀 아니겠습니까? 기아 삼성 상대로 삼 승 이 패면 정말 잘한 거고, 그리고 이제 엔씨의 다음 상대, 자 이제 오 연승 중인 엘지 트윈스인데 엘지 상대로도 어떤 모습을 보여주는지 지켜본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팀으로 또 이야기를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두산과 케이티인데요. 케이티 위즈는 일단은 이 부분 먼저 말씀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케이티 위즈가 오늘 오원석 선수가 선발승을 거뒀고 올 시즌 이제 케이티 위즈의 첫 번째 선발승인데, 재밌는 게 정확하게 이천십구 년 사월 육일 케이티 위즈의 금민철 선수의 선발승 이후 토종 자완 선발승이 육 년 만에 나왔습니다. 아니 저는 뭐 이거 어느 정도 케이티 자완이 안 좋은 건 알고 있었지만 토종 자완이 참 없었던 팀인데 여기에서 진짜 육 년 동안 없었던 것도 좀 놀라운 부분인데, 끊겼던 케이티 위즈 토종 자완의 명맥을 일단은 케이티 위즈의 이적생 오원석 선수가 만들어낸 것 같습니다. 케이티는 자완을 뽑아서 키워 쓰는 게 아니라 데려와서 키워 쓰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laughs> 생각도 들 정도인데, 오원석 선수가 이천십구 년 이후 첫 번째로 토종 자완 선발승을 거둬줬죠. 자, 일단은 초반에 김유성 선수가 조금 흔들렸거든요. 김유성 선수도 구위가 나쁜 건 아닌데 초반에 흔들린 상황에서 초반 일 회부터 삼 점을 내고 간 게 주요했죠. 천성호 선수의 또 적시타가 있었고요. 케이티 위즈가 상당히 좋은 모습 보여주면서 초반에 앞서 나왔고, 그리고 배정대 선수가 또 솔로 홈런을 때리면서 사 대 영, 초반 중반 이렇게 사 점을 합치면서 두산의 추격을 초반에 이제 오원석 선수가 막아줬거든요.
비록 이제 좀 볼질을 하면서 오 이닝까지만 던지긴 했지만 마지막 만루 위기까지 극복하면서 오원석 선수가 너무 좋은 모습 보여줬습니다. 케이티 같은 경우는 일단 경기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어느 정도는 낼 수 있는 점수를 많이 내는 약간 야구를 잘하는 그런 느낌, 영리하게 야구를 잘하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 드리고 싶습니다. 빠져나간 공백이 느껴지지 않아요. 냉정하게 심우준 선수가 빠져나갔지만 김상수 선수가 잘 메워주고 있고요. 김상수나 심우준이나 그냥 나이 차이? 이런 느낌이고, 허경민 선수가 좀 들어오면서 어느 정도 또 좋아졌고, 그리고 오원석 선수가 잘해주면서 엄상백의 공백도 그렇게 느껴지지 않는다. 전체적으로 팀이 대비를 잘한 것 같다, 이렇게 이야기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팀이 대비를 잘했으니까 누가 빠져나갔을 때 그게 느껴지지 않는 거죠. 이게 영리한 겁니다. 이건 케이티 프런트부터 이강철 감독까지 대처를 잘한 거죠. 롯데가 예전에 강민호가 빠져나가가지고 그거를 공백을 전혀 못 메우면서 괜찮을 수 있는 시즌을 망친 적이 있는데 그런 느낌은 아니란 얘기예요. 두산 베어스는 근데 조금 아다리가 안 맞다 계속 이야기 드리고 있는데 한 점 차로 계속 지고 있는 그런 부분도 느껴지거든요. 뭔가 여기도 롯데하고 한화에게 좀 가려져 있는 부분도 있긴 하지만 타선이 안 터지고 있고 선발진이 생각보다 약간 위력을 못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한 바퀴 돌았을 때 다시 콜어빈이 뭔가 절대적인 에이스 역할을 보여주면서 분위기를 바꿔줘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뭐 제가 개인적인 생각이긴 하지만 박영현에게 김재환이 솔로 홈런을 때려내고 제이크 케이브도 서서히 살아나고 있고 팀 구성 자체가 두산 베어스는 여기 있을 정도는 아니라고 생각이 들어요. 오 강 싸움 뭐 이런 거 모르겠지만 적어도 막 하연승 리그에 있을 정도는 저는 아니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안타 두 개 치고 이러진 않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어느 정도 분위기 전환할 수 있는 모멘텀이 필요하다, 이렇게 이야기 드리고 싶습니다. 근데 무조건 좋다고는 할 수 없어요. 왜냐하면 깜짝 놀랐잖아요. 곽빈 선수 빠져있고 홍건희 선수 빠져있고 부상이 계속 나오고 있단 말이에요. 이건 뭐 지난 시즌에 뭐 이런 이야기를 할 수 있겠지만 어쨌든 이렇게 안 좋을 때 확 분위기를 바꿔주는 짜릿한 역전승이라든지 아니면 두산 베어스 선발진 에이스 콜어빈 이런 선수의 압도적인 피칭 있지 않습니까? 최근에 엘지 트윈스에서 그런 걸 많이 하고 있잖아요. 그런 게 필요하지 않을까, 이렇게 이야기 드리고 싶습니다. 어쨌든 두산 베어스는 오늘 케이티 위즈에게 또 사 대 삼 한 점차 패배, 마지막에 추격을 하긴 했어요. 김재환 선수가 구 회 솔로 홈런, 그리고 팔 회 이제 상대 낫아웃 출루를 기점으로 해가지고 이 점을 내면서 사 대 이, 사 대 삼 이렇게 만들었지만 결국 경기를 패배하고 말았습니다. 이러면서 이제 두산 베어스는 오늘 경기 내주면서 케이티 위즈가 위닝 시리즈를 가져갔고 케이티가 뭔가 차곡차곡 잘 쌓는 팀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이 승 일 패를 만들면서 케이티 위즈가 올해는 초반부터 잘해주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드리고 싶고요. 다음 소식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엘지와 한화의 경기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죠. 야구는 좀 동적인 모먼트가 있어야 돼요. 야구를 이기려면. 왜? 정적으로는 점수를 낼 수 없습니다. 볼넷 이런 거 가지고 점수를 낼 수 없지 않습니까? 뭐 볼넷을 모으면 난다지만 결국은 적시타, 그리고 안타, 장타가 터져야 되는데 한화는 공격이 너무 짧게 끝나고요. 그리고 타격 자체가 너무 가만히 있어요. 솔직히 제가 뭐 이거는 뭐 바둑을 보는 분들에게는 제가 좀 신뢰되는 표현일 수도 있겠지만 바둑도 이것보단 다이나믹합니다. 장기를 둬도 어르신들 공원에서 장기 두는 것도 이것보단 다이나믹하고 박진감 넘칠걸요? 공격이 이렇게까지 박진감 넘치지 않으면 사실은 경기를 이길 수가 없겠죠. 또 안타 두 개 쳤습니다. 이게 니네가 무슨 바둑 두는 것도 아니고 장기를 두는 것도 아니고 요렇게 공격해서 이기려고 하는 게 저는 더 이상하다. 양심이 없는 거다. 이렇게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이게 뭐냐 도대체. 아 참 그래도 한화 이글스가 조금 더 좀 잘해줬으면 좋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드리고 늘 어느 정도는 좋게 좋게 이야기를 드리는데 너무 좀 안타깝다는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너무 재미없어요. 한화가 야구 재미없는 게 과연 느낌 탓일까? 아 기분 탓인데 한화 야구 재미없다 이게 아니라 진짜 재미없게 하고 있어요. 팀 우르크가 음수가 됐다고 합니다. 이게 <laughs> 뭐 하는 건지, 타격 자체가 저럴 수가 있는 건지. 그러니까 저는 정말 안타깝고 오늘 뭐 그나마 한화 쪽에서 좋은 점 하나 뽑으라면 우리 플로리얼의 첫 안타가 터졌다.
한화 타자들 타율 좀 보여주세요. 조리돌림 해야 합니다.
말 나온 김에 보죠. 이거 뭐 숨겨줄 필요가 없다. 민낯 그냥 니네들을 벗겨버리겠다 이렇게 이야기 드리는데 타율 보겠습니다. 일단은 메모장에 한번 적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타자들의 실시간 타율을 제가 이거 직접 하나하나 보여드릴 텐데 한화 타자 실시간 타율 보자. 오늘 뭐 주전으로 나온 선수들 주, 위주로 김태연 일 번 타자 타율만 볼게요. 오피에스 볼 필요도 없어. 왜? 뭐 씨, 장타가 있고 해야 오피에스를 보지. 타율 일 할 육 푼 칠 리. 이 번 타자 문현빈 타율 일 할 육 푼 칠 리. 자, 일 할 육 푼 칠. 롯데도 할 거야, 니네. 니네 안심하고 있지마, 이 새끼들아. 자, 그리고 이것도 심해. 플로리얼이 일 년에 십억 벌어가는데, 이 십억 놈아. 자, 영 오 푼 육 리. 아무리 타격이 어느 정도 적응이 필요하다고 하지만 일 년에 십억 받고 오 푼 육 리는 좀 그렇지 않습니까? 자, 사 번 타자 노시환. 노시환이 그나마 사람 같아. 이 할 육 푼 삼 리. 어, 여기는 그나마 낫죠. 이 할 육 푼 삼 리. 어느 정도 좀 나아요. 여기서는 거의 삼 할 육 푼 같은 느낌입니다, 체감이. 자, 오 번 타자 채은성 이 할. 딱 이 할. 야, 이 에프에이 얼마 받는데 이게 뭐 하는 거냐. 자, 육 번 타자 안치홍. 안타가 없습니다. 안치홍은 타율이 영이에요. 예, 하이픈 이로 할 수가 없고요. 칠 번 타자 최재훈 선수가 얼마나 쳤을까? 안치홍보다 잘 쳤나요? 아니요, 똑같아요. 영이에요. 이게 주전 두 명이 이래요 지금. 이러고 있으면 지금 이길 수가 없죠. 아, 칠 번, 팔 번 타자구나. 칠 번 임종찬이니까 죄송합니다. 팔 번 최재훈, 칠 번 타자 임종찬 선수가 일 할 사 푼 삼 리. 이번 경기 때 모습 어디로 간 건지 이 정도고, 구 번 타자로 나왔던 예, 심우준 선수가 그래도 안치홍이나 최재훈보다 낫네. 육 푼 칠 리. 이게 <laughs> 솔직히 말하면 저는 이제 그 감독이 이 군에서 선수 안 올리고 이런 것까지는 뭐 이거는 문제라고 생각을 하는데 경기 내적으로만 볼게요. 이 군에 있는 선수들 안 올린다, 저는 이건 마음에 안 드는 소리입니다. 이러면요 어떻게 감독이 조합을 해도 경기를 이길 수가 없죠. 이거는 진짜로 냉정하게 이 할 오 푼 밑으로 이제 나, 다 나가 있어 하면 노시환 빼고 다 나가 있어야 되는데 이게 뭐 하는 거냐 이렇게 이야기 드리고 해야 돼요.
제가 서 있어도 안치홍이랑 비슷하게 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시.
사실이죠. 안치홍, 이재원, 최재훈의 타율은 일반인. 예전에 그랬잖아. 이재원 선수가 지금 타석에 있는 기록이랑 예전에 에이치오티 출신의 가수 이재원을 타석에 넣어놔도 별 차이가 없다. 왜?
타율이 영인데, 야 이러면 일, 이 군 바꿔도 별 차이 없는 거 아니에요? 롯데한테도 똑같이 얘기할 건데, 아니 이러면 이 군 애들 올리지. 왜냐면 니네 연봉이 얼만데 지금 이러고 있냐, 이렇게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누가 저한테 와서 얘기하더라고요. 한화하고 롯데가 고구마 야구 같다. 예, 진짜 sweet potato 야구다, 이렇게 얘기해 주시는데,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차라리 고구마는 달기라도 하지, 영양소라도 있지. 고구마한테 실례죠. 예. 이거는 고구마가 아니라 그냥 누가 와가지고 저한테 롯데야구나 한화야구 보여준다는 건, 제가 한화 팬이라 치면 지금 롯데 팬이긴 하지만 롯데도 똑같아요. 누가 와가지고 저한테 아가리 벌려 이래서 신문지를 집어넣는 거랑 똑같다니까요. 이 신발 깔창 같은 새끼들아, 이렇게 이야기 드리고, 자 좋은 얘기 해야 되는데 너무 죄송합니다. 엘지 트윈스 얘기해드리면, 엘지 트윈스 같은 경우는 참 좋습니다. 치리노스 선수가 지금 육 이닝 이 실점 해가지고 잘했다는데, 와 결과적으로요 치리노스가 제일 못 던졌어요. 다섯 경기. 솔직히 너무 부럽다. 아, 배 아파 죽겠다, 이렇게 이야기 드리고 싶어요. 육 이닝 이 실점을 했으면 잘한 거죠. 요즘 같은 타구 투저 때 치리노스가 그랬는데, 와, 이, 삼, 사, 오 선발이 더 잘했어요. 가면 갈수록. 손주영 선수가 다음날 잘 던졌다. 그 다음에 근데 임찬규가 완봉하더라, 뭐 이런 식이니까. 자, 송승기 선수가 칠 이닝 일 피안타 무실점 했습니다. 자, 오늘 송승기 선수 공 좀 볼까요? 저는 봐야 될 것 같은데, 송승기 선수가 칠 이닝을 던졌을 때 공인데 이 친구 안 키우면 안 될 것 같아요. 이때 공이 변화구 백삼십일 킬로미터 실투가 아니었거든요. 그러니까 송승기는 좌완이 평균 구속 백사십육을 보여줬고 슬라이더 그리고 체인지업도 좋았거든요. 이 친구는 분명히 키워내야 되지 않을까. 그리고 키울 필요 없이 지금 오 선발이 아니라 다른 팀 가면 삼, 사 선발을 보여줄 수 있는 상무 에이스는 괜히 상무 에이스가 아니었다, 이렇게 이야기 드리고 싶고요. 자, 영 대 영. 근데 오늘 제가 한화 욕만 해서 그렇지 한화도 안 좋은 것만 있었던 건 아니에요. 오늘 문동주 너무 좋았죠. 엘지의 강력한 타선을 조용하게 만들어줬습니다. 문동주 선수가 오늘 삼 이닝 던지기로 했잖아요. 근데 오 회까지 갔단 말이에요. 오 이닝 육십구, 육십일 구를 던지면서 오 이닝 무실점 해줬고 조동욱도 잘 버텨줬는데, 야, 문제는 결국은 한승혁 선수였습니다. 한승혁이 팔 회에 결국은 만루를 쌓았고 투아웃 만루까지는 어찌어찌 왔지만 결국은 엘지 트윈스 김현수 선수에게 적시타를 허용하고 말았습니다. 이렇게 엘지 김현수 선수의 적시타가 나오면서 이 대 영으로 엘지가 앞서 나간 상황이 됐는데, 요거 한번 보실까요? 김현수 잘 쳤어요. 만루에서 원볼 원스트라이크 상황인데 한승혁의 몸쪽 백오십 킬로미터 패스트볼을 잡아당겨서 안타를 만들면서 이 대 영. 구 회 이제 마무리 김강률을 상대로 에스테반 플로리얼이 추격의 적시타를 나왔지만 좀 너무 늦었다. 이렇게 이 대 일로 결국은 엘지 김현수 선수의 결승타가 나오면서 팔 회 말 냈던 점수, 거의 팔 회 말 두 시간 내내 팽팽했다가 마지막에 승부의 추를 김현수가 걸어버렸고 끝까지 지켜내면서 이겼다. 어쨌든 엘지 트윈스는 김현수 선수의 이 짜릿한 만루 적시타로 이 점을 내면서 오선발이 너무 좋아요. 엘지의 살짝 약점이 사실 그거였지 않습니까? 불펜이 약한 거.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선발이 제일 이닝 못 먹는 놈이 육 이닝을 먹는데 이러면 불펜이 약한 거 티도 안 납니다. 아니 불펜이 나와야 티가 나지. 그렇죠? 지금 장현식이나 유영찬 다친 줄도 모르겠어요. 왜냐하면 선발이 이닝을 너무 많이 먹어주고 있기 때문에 엘지 트윈스의 선발 야구가 되고 있다. 근데 한화도 오늘 문동주 잘했거든요. 문동주 잘했고 조동욱도 잘했고 한승혁 선수 딱 한 번 못했는데 이게 결국은 패배로 이어졌다는 거는 빠따에 안 좋음.
아, 엘지가 뭔가 투수력이 너무 좋다 보니까 엘지하고 경기를 했던 한화하고 롯데 타격이 죽어버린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 한화나 롯데가 뭐 너무 못 쳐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엘지는 너무 좋은 페이스. 오히려 저는 엘지가 이천이십삼 년보다 더 좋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이천이십삼 년에는 사실은 선발보다 불펜 야구였는데, 자, 작년에 엘지 팬분들 기억나시죠? 선발은 어차피 이닝을 많이 소화해줘야 되는데 선발 이닝을 줄여버리면 불펜이 좀 과부하가 걸리고 그러면 다음 해에 고생을 해요. 그게 작년 엘지죠. 어쨌든 그래서 우리 엘지 트윈스 같은 경우는 선발이 잘해주고 있기 때문에 이천이십삼 년 이상의 멋진 모습을 한번 기대해봐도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엘지 트윈스는 또 첫 번째 삼 연전 sweep의 주인공이 됐다, 이렇게 이야기 드리면서 네 번째 팀으로 이어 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한 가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사용하시는 휴대폰, 인터넷, 정수기 가만히 두면 최대 백이십팔만 원 손해입니다. 휴대폰 전환지원금 최대 오십만 원에 인터넷 티비 최대 사십팔만 원, 가전 렌탈 최대 삼십만 원까지 현금을 설치 당일에 약정 끝날 때마다 꼬박꼬박 받을 수 있어요. 이 지원금은 법이 정해준 지원금이니 안 받으면 손해입니다. 전국 가입자 수 일 위 아정당, 가장 많은 가입수당으로 현금을 최대로 줄 수 있습니다. 만약 다른 곳보다 혜택이 적다면 최대 백이십 퍼센트 보상해주는 제도까지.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밤낮 없이 전화, 카톡 무료 상담 가능, 초고속 설치도 가능합니다. 아이폰, 갤럭시도 최대 지원금에 주문 당일 발송됩니다. 이사 청소도 유명한 홈서비스 전문기업 아정당, 서비스에 자신이 있기 때문에 이사 당일 불만족 시 전액 환불해주는 보장이사도 가능합니다. 인터넷, 가전 렌탈, 이사 청소까지. 아, 정당 해봤자 아정당! 자, 그럼 이제 다음 경기로 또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롯데자이언츠가 <laughs> 아, 근데 식상해. 똑같은 소리 해야 되잖아. 너무 데자뷰야. 뭐 제가 대본을 써놨잖아요. 아, 이거는 여러분 안타 두 개 치면 절대 이길 수가 없습니다. 야구는 동적인 장면이 나와야 되지 않습니까? 볼넷만으로는 점수를 낼 수가 없습니다. 정적인 장면 속에서 동적인 장면이 있어야 되는데 타격이 이러면 이길 수 없어요. 팀 더블유알씨 플러스가 너무 심해요. 팀 타선이 이러면 투수가 아무리 잘해도 못 이깁니다. 이거 방금 했던 얘기잖아. 지금 한화에서 똑같이 했는데, 아니 니네 다른 팀이야. 왜 똑같, 지금 성적도 일 승 사 패 똑같고 최근 가을 야구 십 년 내내 못 가는 것도 똑같고, 그냥 롯데 얘기, 한화 얘기 그냥 다시 들으시면 될 것 같아요. 예, 똑같습니다. 다른 게 없어요. 타자가 못해서 졌고 팀 타선 전체가 완전히 침체됐는데, 그냥 예, 여러분 롯데 타선은요, 제가 말씀드릴게요. 그냥 한화 거 그냥 사람 이름만 바꿔서 보시면 됩니다. 랜더스 팬분 중에 우리 방송 잘 참여해주시는 사랑꾼님 계시나요? 어제 사랑꾼님이 말씀해주셨죠? 어, 내일 박종훈이 개 먹튀 같은 짓을 할 거기 때문에 롯데가 이길 겁니다. 위닝 낭낭합니다 형님, 이렇게 말씀해주셨잖아요. 어제 제가 그랬잖아요. 박종훈은 분명히 볼넷을 많이 줄 거다. 볼넷 볼넷 볼볼 뭐 이렇게 할 거다. 근데 롯데가 볼넷은 얻는데 안타를 못 쳐가지고 변비 같은, 어쩌다가 뭐 한 점 정도 내겠지만 못 도망가고 결국은 롯데 투수가 점수를 비슷하게 줘가지고 질 것이다 라고 얘기했는데 맞죠? 왜냐하면 박종훈이 볼넷을 내줄 거는 알고 있어요. 예상 좀 했어요. 왜냐면 그래서 미안한 이야기지만 조금 기대한 건 있긴 해요. 왜? 알아서 나가면 점수가 날 상황이 있으니까. 근데 걱정은 얘네들 근데 박종훈이 볼넷만 내주고 적시타가 안 나오면 결국은 많이 내봐야 한두 점일 텐데 이렇게 얘기했는데 그거죠. 오늘 롯데가 박종훈 선수에게만 이제 사사구 여섯 개가 나왔죠. 박종훈이 사 회도 못 맞췄기 때문에 사사구 여섯 개였는데 결국 그때 도망 못 갔거든요. 레이에스의 희생플라이 그리고 정보근의 적시타. 정보근은 잘해주고 있습니다. 정보근만 잘해주고 있는데 어 그래서 롯데에 대해서 이야기를 먼저 해드리면요, 긍정적인 부분, 이거를 뭐 김태형 감독님이 냄새를 맡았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왜냐하면 오늘 정철원이 진짜 잘했거든요. 깜짝 놀랐습니다. 두산 있을 때 잘할 때 느낌이 나와요. 정철원이 그 신인왕 했던 시즌에 그때 모습이 나오는데, 재밌는 점은 김태형 감독이 이렇게 잘 던지는데 정철원을 멀티를 안 시켰어요. 그냥 투구수도 많지 않고 연투도 아닌데 일 이닝만 맞게 하고 다음 투수로 바꿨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졌어요. 이 대 이 동점에서 박준우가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이제 졌다는 거는, 이거는 이렇게 이야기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정철원 선수를 안 갈았다. 김태형 감독이 냄새를 맡은 걸 수도 있다. 아, 이 팀에서 또 투수를 갈아봐야 나는 이 년 연속으로 성적을 못 내고 투수를 간 놈이 될 수도 있겠다. 차라리 투수를 안 갈고 성적을 내든 안 내든 간에 나중에 뭐 타선이 올라오면 그때 갈더라도 지금 갈아봐야 또 뭐 전미르에서 정철원 또 갈아먹 이렇게 될 것 같다. 이래서 안 갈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부분을 좀 긍정적으로 봅니다. 어차피 타선이 올라와야 투수를 갈아도 의미가 있는 거거든요. 작년에 학습 효과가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부정은 그겁니다. 근데 씨발 타자들아, 예, 아껴봐야 뭐 어쨌든 야구를 이겨야 아낀 것도 의미가 있는 건데 일 승 사 패면 뭐 그냥 의미가 없지 않습니까? 타자가 이래버리면 지금 <laughs> 김태형 감독이 갈든 안 갈든 감독이 할 수 있는 건 없어요. 냉정하게. 에스에스지는 결과적으로 멋진 텐덤이 됐습니다. 텐덤이 뭐냐? 이제 양 날개죠. 양 날개. 텐덤을 piggyback이라고 부르는데, piggyback이 이제 그 자전거 두 개 달려있는 거 있잖아요. 안장 두 개 달려있는 거. 이 이인용 자전거를 piggyback이라고 부르는데, 이거를 메이저리그에서 이제 활용하는 게 뭐냐면, 선발 투수 한 명이 못 믿어오면 이제 두 명 못 믿어온 애를 같이 붙여가지고 삼에서 사 이닝 정도를 소화하게 하면서 한 칠 회 팔 회까지 가는 거. 근데 이렇게 하면서 오늘 박종훈 선수가 원래 너무 안 좋아가지고 강제 텐덤이 된 거긴 하지만 박종훈 다음 나온 김건우가 너무 좋았습니다. 롯데 타선이 뭔가 계속해서 인생투를 만들어주고 있긴 한데, 아 진짜 공이 좋았어요. 제가 시범 경기 때 김건우 칭찬 많이 하지 않았습니까? 결국은 이제 이 대 이 동점 상황에서 김건우가 계속 끌어주면서 지고 있을 때 올라왔고 동점까지 기다렸고 역전까지 만들어준 거, 최지훈의 적시타가 나왔을 때 이걸 만들어준 건 결국은 김건우지 않을까 이렇게 이야기 드리는데, 패스트볼 백사십칠, 백사십팔, 그리고 체인지업. 제가 시범 경기 때 김건우 좋다고 분명히 말씀드렸고 오선발로 괜찮을 것 같다 말씀드렸는데 그게 그냥 나왔습니다. 한번 보시죠. 그리고 변화구 보세요. 체인지업이었던 것 같은데 딴 선수도 아니고 레이에스를 이렇게 붕붕 돌게 만듭니다. 어, 체인지업 너무 좋죠. 그리고 박승욱 선수에게 또 빠른 볼로 이렇게 힘있게 삼진을 잡아줍니다. 어, 너무 좋아요. 이거는 진짜 확실히 대단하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드릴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김건우 선수의 공이 좋았기 때문에 이 대 영에서 이 대 이로 나균안 선수에게 에레디아와 한유섬 선수의 적시타로 동점을 만들었고, 그리고 그 이후에 이제 불펜 롯데도 잘했어요. 김광현하고 정철원 잘했다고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어느 정도 오늘 수확은 있었다, 한화처럼 그렇게 이야기 드리는데 어, 결국 최지훈 선수가 바뀐 투수 박준우 선수의 이제 구위를 공략하면서 넘어갈 뻔했죠. 펜스 맞는 이 루타. 조용했던 경기를 뒤집어줬습니다. 역시 랜더스는 최지훈이다, 이렇게 이야기 드리고 싶네요. 어쨌든 에스에스지는 오늘 김건우라는 발견, 다음 오선발 데이 때는 솔직히 말해서 박종훈을 또 쓸 이유는 전혀 없다고 생각을 하고요. 김건우라는 또 하나의 토종 선발, 송영진, 김건우가 이렇게 자리를 잡아버리면 에스에스지는 올해 희망이 있다, 이렇게 이야기 드리고 싶네요. 그럼 한화하고 같이 비교해 봅시다. 롯데 주전 타자, 롯데 타자 실시간 타율. 근데 한 명 좀 눈에 튀는 표본이 있을까? 왜냐면 정보근 때문에. 롯데 타자 실시간 타율 까보고 가겠습니다. 자, 일단은 오늘 일 번 타자부터 갑니다. 일 번 윤동희. 윤동희가 이 할. 이 번 타자 오늘 뭐 오늘은 정훈이 나왔는데 정훈이 일 할 육 푼 칠 리. 삼 번 타자 나승엽 일 할 오 푼 팔 리. 그러니까 출루율 장타율이 크게 의미 없다는 거예요. 사 번 타자 레이에스. 야, 이게 의외죠 사실은. 뭐 플로리얼보다는 훨씬 낫긴 한데 네 배가량 높긴 한데 여기도 문제예요. 레이에스도 사실은 장타가 없이 약간 그 contact hitter인데 이렇게 치면 사실 문제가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자, 롯데 한화 다 합쳐가지고 대단한 선수 한 명 있습니다. 자, 정보근 삼 할 오 푼 칠 리를 치면서 대보근. 참고로 득점권 타율 팔 타수 오 안타, 오 할을 훌쩍 넘죠. 이렇게 정보근이 <laughs> 상당히 좋은 모습 보여주면서, 이거는 정확하게 말하면 정보근만 롯데에서 그나마 잘 치니까 롯데 타선이 한화보다 강해 보이는 건데 이게 진짜 웃긴 일이죠. 여기까지는 한화나 롯데나 별 차이 없지 않습니까? 결국은 이 부분이 문제다, 이렇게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키움 히어로즈와 기아 타이거즈의 경기인데, 야, 이거는 정말 명승부였죠. 오늘 다섯 경기 중에 가장 재밌었던 경기, 중립적인 각에서 보면 가장 재밌었던 경기는 키움과 기아의 경기가 아닐까. 초반에는 이제 결국은 김도현 선수와 윤현 선수의 싸움인데 이때 좀 갈릴 수도 있었죠. 왜냐하면 신인 윤현인데 경기고를 나온 선수고 이제 키움의 사 라운드 지명을 받았던 선수지 않습니까? 이 선수기 때문에 사실은 오늘 김도현의 구위가 결국은 윤현보다 나을 것이다 이렇게 봤었는데 전혀 밀리지 않았습니다. 기아 타이거즈의 김도현 선수가 육 이닝 동안 이 실점 무자책점, 그리고 키움 히어로즈의 윤현이 오 이닝 동안 삼 피안타 일 실점. 윤현 내려갈 때 승리투수 조건도 있었어요.
데뷔전에서 승리 투수가 될 뻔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일 대 일이 된 상황인데 이, 이 저는 여기까지 갈기엔 이, 이야기할 게 많은데, 자 보시면요. 이게 여기서 저는 이런 플레이가 나올 줄은 몰랐다. 오 회 초였는데요. 원아웃 만루에서 사실은 본헤드와 본헤드가 겹쳤다고 볼 수 있겠죠. 원아웃 만루에서 이렇게 희생 플라이가 아닌 그냥 좀 얕은 플라이가 나왔는데, 자 지금은 중견수가 이제 홈으로 바로 쐈죠. 삼 루자 근데 들어오지 못했는데 지금 이 루자 삼 루 간 거 보이시나요? 자 그러면 이제 이 루자가 삼 루 갔기 때문에 여기 푸이가 걸릴 뻔했는데 푸이가 본헤드한 상황에서 한준수 선수의 송구가 빠져버렸습니다. 정리해드리면 원아웃 만루 상황에서 이제 중견수 쪽이었는데, 자 중견수 뜬공, 삼 루자는 출발 안 했는데 푸이가 리터치를 하면서 여기서 푸이가 아웃이 될 뻔했거든요. 여기서 이닝이 끝나야 되는데 한준수의 송구가 옆으로 빠지면서 이렇게 그 사이에 삼 루자가 홈을 밟으면서 이렇게 세이브 됐습니다. 이렇게 이 대 일로 키움이 앞서 나간 상황이 만들어졌죠. 이게 좀 아쉽죠. 오늘 김도영 선수는 자책점이 없었어요. 모두 실점이 비자책점입니다. 기아가 작년에 좋았던 점에서는 김도영의 타격이 빠지면서 안 좋았던 점이 돼버렸고, 그리고 작년에 수비는 그대로 개선이 안 됐으니까 작년 기아에서 타격이 안 되는 느낌, 그런 느낌이거든요. 물론 더 죽는 소리를 하는 팀이 있긴 하지만 기아도 지금 좋은 상태는 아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드리고 싶고, 자 그리고 나성범 선수는 그래도 기아는 또 다른 팀하고 다르게 타격은 되잖아. 이 대 일로 지고 있는데 칠 회 말에 나스타가 또 홈런을 때려냈습니다. 보시면 오른쪽에 넘어갔죠. 대단하다. 이 대 일로 지고 있는 상황에서 나성범 선수가 원종현 상대로 오른쪽에 걷어 올려가지고 투런 홈런을 만들어냈습니다. 원종현이 뭐 날려먹었죠. 블론 세이브했죠. 이강준은 막았는데 육, 칠 회에 이제 원종현이 날렸는데 사실은 이거 뭐 나성범이 너 잘 친 게 있지 않을까 또 이렇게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삼 대 이로 역전을 만들어내면서 기아 타이거즈가 앞서는 상황 만들어냈고, 아 그렇게 기아가 오늘은 역전으로 이기려나 보다 했는데 와 구 회 키움 히어로즈의 저력이 나옵니다. 구 회 초 한 이닝에 정해영 선수가 올라왔는데 이주형 삼진으로 시작을 했지만 카디네스와 송성문의 볼넷, 그리고 아까 보여주셨던 카디네스와 송성문이 나가 있는 상황에서 이게 바로 최주환 선수의 역전 적시타.
사구째 높은 볼 오른쪽으로 보냈고 라인 안쪽에 떨어집니다.
그 이후에 한 점을 더 보태가지고 키움 히어로즈가 오 대 삼을 만들었습니다.
이 타구는 동점을 향해서 동점을 향해서 역전을 향해서.
아, 대단하네요. 오늘 팔 회 주승우가 올라왔어요. 근데 그땐 지고 있었거든요. 삼 대 이로 지고 있으니까 여러분 그런 거 많이 하잖아요. 주승우가 또 너무 안 나왔어요. 그동안 주승우가 계속 푹 쉬었기 때문에 팔 회 말에 한 점 차 지고 있으니까 아 금토일 가기 전에 승우야 한번 나와라. 어차피 구 회 초에 역전 못하면 이게 마지막 공격이지 않냐. 주승우 선수가 마무리에서 바뀌어서 팔 회에 나온 게 아니라 그러니까 상황상 이렇게 이렇게 돼버렸단 말이에요. 근데 사실은 아까 초입부에 말씀해 주셨는데 뭔가 간이 크지 않은 감독이면 구 회에 주승우 그대로 올립니다. 멀티이닝 시켜요. 주승우 선수를 대타로 바꿔버렸습니다. 왜? 지타 소멸이 돼버렸기 때문에. 역전은 이미 충분히 한 상황이었어요. 오 대 삼에서 사실은 주승우를 타석에 올렸다가, 왜냐면 지타가 소멸되면서 투수 타석이 생겼거든요. 그러니까 오 대 삼에서 그냥 충분히 역전도 했으니까 오 대 삼에서 주승우 타석에서 야 승우야 삼진 먹고 구 회 막아 이렇게 할 수 있는데 그냥 오선진 선수를 교체를 했고 오선진은 삼진이 되긴 했지만 구 회에 다른 투수를 올립니다. 그게 바로 박윤성입니다. 박윤성 선수를 어느 정도 한마디로 표현해보자면 저는 테무에서 구입한 박영현, 이렇게 이야기 드리고 싶어요. 나성범을 삼진을 잡았는데 이런 상황에서 최강 기아 타선을 상대로, 물론 김도영 선수가 빠져있다곤 하지만 이런 강한 타선을 상대로 와, 이걸 막아낸다. 박윤성 볼만하다, 이렇게 이야기 드리고 싶습니다. 드디어 한 바퀴 돌아서 에이스 투수가 나오는 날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내일 경기 또 이제 한 바퀴 돌아가지고 다음 다섯 경기는 어떤 팀이 잘할지 모르기 때문에 이 부분 많은 기대 또 부탁드린다, 이렇게 이야기 드리고, 그동안 못했던 팀들이 잘해야 될 것 같은데 우리 kbo 리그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